안녕하세요. 지식을 공유하고 키워나가는 지식 나눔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런 어, 많이 사용하는 형태인데요. 자, 이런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 우리가 막연하게 템플릿을 어렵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형태를 잘 확인하시고 도형병합 기능을 적절히 활용하시면 아무리 복잡해 보이는 거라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은 지금 요 템플릿이 있는데, 이 템플릿을 만드실 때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요 왼쪽 거하고 오른쪽 거를 보시면은 지금 도넛형이 반으로 잘려 있는 듯한 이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요거는 도넛형으로 만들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문제는 이 외곽선 부분인데요. 지금 점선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외곽선 부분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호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호를 직접 입력하게 되면, 여기 이제 호인데요. 요거를 원하는 형태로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호로 새, 호를 새로 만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존에 있는 도형을 이용해서 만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떤 템플릿이 있을 때 어떤 도형으로 만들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그 순서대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여기 도넛형의 템플릿이죠. 그래서 도넛을 추가해 줍니다. 삽입 탭에서 도형을 선택해 주시고 이와 같이 도넛을 클릭합니다. 도형을 그릴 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그리면 이와 같이 정원의 형태를 손쉽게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안쪽에 있는 노란색 조절점을 이용해서 두께를 적절하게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정 가운데에 배치가 되어야 되죠. 그래서 이 도형 서식도 되고 홈 탭에서도 있는데, 바로 이 맞춤 기능에서 가운데 맞춤, 그리고 세로에서도 가운데 맞춤을 해주시면은 이와 같이 정중앙에 배치가 된 모습이 어, 됩니다. 자, 이제 이걸 두 개로 쪼개셔야 되는데, 쪼개기 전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요 외곽선 테두리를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것을 어, 새로 호를 추가하지 말고 기존에 있는 도넛을 변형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변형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 여러분들이 템플릿을 디자인할 때 하나의 페이지에서 모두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이와 같이 왼쪽 축소 슬라이드를 선택해서 어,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D키, 맥북에서는 Command D키를 눌러서 이와 같이 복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두 개의 도형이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뒤에 거는 그대로 두시고 앞에 거를 한번 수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거를 두 개로 나눠야 되죠. 두 개로 나눌 때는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도형을 쪼개시면 됩니다. 자, 삽입 탭을 클릭하고 도형을 클릭해서 직사각형을 대충 이렇게 크게 도형에 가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이동하시면은 이렇게 안내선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안내선을 보고선 가운데 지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드실 때 뒤에 있는 도형이 잘 안 보이시죠? 그럴 때는 도형 채우기에서 채우기 없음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보기 좋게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이 기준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것을 쪼개기만 하면 됩니다. 모두 다 선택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럴 때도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범위를 지정하셔도 되지만은 어, 여기에 뭐 다른 개체들이 없기 때문에 모두 선택의 단축키를 사용하시면은 빠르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all is all. 그래서 컨트롤 A 키, 그리고 맥북 같은 경우는 Command A 키를 눌러서 도형을 모두 선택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도형 서식 탭에 가 보시면은 자, 이게 왼쪽에 도형 그리고 도형 병합 기능이 있습니다. 도형 병합에서 조각을 누르게 되면 도형이 이와 같이 각각의 형태대로 산산조각이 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여기서 불필요한 것을 선택하고 delete로 이와 같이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와 같이 두 개의 조각만 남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두 개를 모두 다 선택한 상태에서 윤곽선은 없애주고, 자, 왼쪽 거를 먼저 선택하고, 자, 도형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 왼쪽은 적당한 색으로, 또 오른쪽도 이와 같이 범위 지정해주고, 도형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 적당한 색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기본적인 모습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이 바깥쪽 테두리를 호로다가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왼쪽에 하나가 있고 오른쪽에 하나가 더 있죠. 자, 요거를 어떤 걸로 만드시냐면은 바로 요 세 번째, 즉 다음에 복제해 놓은 것을 이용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 도형을 선택하고서 Shift와 컨트롤 Alt 키를 동시에 누르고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은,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크기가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바깥에 있는 선이 어느 정도 떨어지기를 원하는지를 보시고 적당한 크기가 됐으면은 이와 같이 크기를 조절을 해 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두 번째보다는 보다 큰 도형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것을 도형의 형태를 변환을 해줍니다. 바로 도형 서식 탭에 가셔갖고 도형 왼쪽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에 도형 모양 변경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도형 모양 변경에서 여기에 있는 호를 선택을 합니다. 자, 호를 선택해 주시면 이와 같이 모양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채우기는 없어야 되기 때문에 도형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 채우기 없음을 적용합니다. 자, 그리고 테두리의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되죠. 그래서 테두리를 선택해 주시고 파선, 그리고 이와 같이 점선이나 파선의 형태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모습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도형의 색깔을 적절한 색으로 바꿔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상단의 테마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테마에서 지정된 색에 따라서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어, 테마가 바뀌더라도 색깔을 바꾸지 않겠다라고 하면 표준색이나 다른 윤곽선 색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한번 다른 윤곽선 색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제 파워포인트는 맥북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윈도우 같은 경우는 또 윈도우 형태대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적절하게 색을 넣어주시고 선의 두께도 적절하게 이와 같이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어, 호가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요게 여기에 보시면은 가운데보다 약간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에서도 가운데에서 오른쪽에 이렇게 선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 호를 선택해 주시고 노란색 조절점을 이동하셔 갖고 가운데보다는 조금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조절점을 이용해서 아래쪽 부분도 이렇게 적당하게 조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위치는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모양만 이와 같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파워포인트에서는 다른 슬라이드에 개체를 복제를 하게 되면 같은 위치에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것을 선택하고 복사하기를 합니다. 자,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C키가 복사하기가 되는 거고요. 맥에서는 커맨드 C키입니다. C는 카피이고 그런, 그런 식으로 외우시면 빠르겠죠. 그래서 어, 복사하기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이 처음 슬라이드로 이동해서 그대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V키, 맥에서는 커맨드 V키죠. 자, 이와 같이 입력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지정된 위치에 그대로 이렇게 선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외곽선이 만들어졌는데요. 왼쪽에도 선을 만들어줘야 되죠. 자, 이때 이것을 복제를 해줍니다. 자, 컨트롤 D키가 윈도우에서 복제키가 되는 거고 맥에서는 커맨드 D키죠. 그래서 복제를 해주시면 첫 번째 거하고 다른 위치에 이와 같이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음, 이동을 하셔갖고 첫 번째 거를 선택해주고 Shift 키를 누르고 두 번째 도형을 선택해줍니다. 자, 그럼 두 개가 모두 선택이 되었죠. 홈 탭에 있는 정렬에 가시면은 맞춤이 있습니다.
자, 맞춤에서 왼쪽 맞춤을 해서 왼쪽 기준으로 정렬을 해줍니다. 다시 정렬해서 맞춤, 그리고 이번에는 위쪽 맞춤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두 개의 선이 동일한 위치에 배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중에서 하나의 선만 선택해 주시고 정렬해서 회전, 그리고 수평 뒤집기를 해주시면은 이와 같이 왼쪽에도 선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바깥쪽에 선을 만들고자 한다라고 하면 어, 이와 같이 도형을 복제한 상태에서 모양 변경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 들어갈 항목들의 어떤 위치를 잡아줘야 되죠. 자, 요것은 바로 정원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삽입 탭을 클릭하고 도형을 선택합니다. 자, 타원을 선택하고 Shift 키를 누르고 도형을 그리면 이와 같이 정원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선은 윤곽선 없음, 그리고 채우기 색은 적절한 색으로 넣어서 이와 같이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것을 복제를 해서 뭐 컨트롤 D키 또는 Command D키를 이용해서 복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걸 가지고 적절하게 이와 같이 배치를 해줍니다. 자, 또 하나 복제해서 이번에는 오른쪽 부분에다가 이 항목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 잘 배치를 합니다. 자, 이동할 때 키보드 방향키를 이용하시면은 보다 세밀하게 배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복제해서 또 이렇게 해서 이동해 주시고, 기본적인 형태가 다 만들어졌으므로 이번에는 텍스트 상자를 추가합니다. 삽입 탭에서 텍스트 상자를 추가해 주시고 임의의 위치를 클릭해서 내용을 입력해 줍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다가 배치하죠. 자, 이 왼쪽 같은 경우는 오른쪽 정렬로 해주시면은, 어, 이 도형과 배치가 조화롭게 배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복제해서 이와 같이 나머지도 복제를 해줍니다. 자, 이걸 또 복제해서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다가 배치를 해줘야 되겠죠? 자, 오른쪽은 왼쪽 정렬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도 모두 다 복사해서 텍스트 상자를 배치를 해주고 자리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왼쪽과 오른쪽 부분에 내용을 추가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복제를 해주시고 여기다가 왼쪽에다 배치를 해주시고, 자, 여기서는 글자 색깔을 흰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항목 이라고 입력해주고, 자, 그리고 가운데 맞춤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걸 또 복제해서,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다가 배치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가운데에 제목을 넣어줘야 됩니다. 복제를 해서 가운데에다가 이와 같이 배치를 해주고, 글자 색깔은 검은색으로, 어, 입력을 해줍니다. 여기다가 내용을 수정해주면 되겠죠. 자, 이와 같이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는 이런 형태의 템플릿이 빠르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따른 내용은 여러분들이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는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뭐 목차로다가도 이런 형태를 가끔 쓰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한쪽 부분만 왼쪽에다가 배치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이걸 삭제를 합니다. 여기 뒤에 있는 선도 삭제를 해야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거를 왼쪽에다가 이렇게, 아, 지금 선택이 안 됐죠? 자, 컨트롤 A 키를 눌러서 또는 커맨드 A 키를 눌러서 이와 같이 배치를 해주시면은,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왼쪽에 어떤 반원 형태의, 어, 모양이 나오게 되고, 요것을 목차로 해서 어떤 디자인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어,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 템플릿의 형태에서 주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도형병합을 이용해서 이러한 것들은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타원의 테두리 선을 만들고자 할 때는 새로운 호를 추가하지 마시고 기존에 있는, 어, 편집하기 전에 도형을 복제해 놓은 상태에서 바꾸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설명한 내용은 제 블로그에도, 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혹시라도 추가로 부연 설명이 필요하시거나 또는 여기서 만든 이러한 형태의 템플릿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 PPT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대한 링크는, 어, 설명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